이번 시간에는 결혼비자 체류기간 연장허가 거부처분 취소 청구를 하여 행정심판 인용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 개요는 베트남인으로서 한국인 배우자와 결혼하여 입국한 후 체류기간 연장 허가를 피청구인에게 신청하였으나 피청구인은 혼인 진정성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불허하였습니다. 청구인 주장은 청구인은 한국인 배우자와 혼인신고를 하여 현재까지 결혼생활을 하고 있으며 청구인이 과거에 결혼했던 사실을 배우자가 알 경우 결혼이 파탄될 것이라는 두려움 때문에 피청구인 조사 과정에서 결혼한 사실이 없었다고 거짓말을 하였고, 이와 같이 거짓말한 것을 깊이 반성하고 있으나 현재 주변의 친지 그리고 이웃들이 모두 증언하는 바대로 청구인이 현재 결혼생활을 잘 해오고 있으며 앞으로도 열심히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혼인이 진정성이 없다는 이유로 청구인의 체류기간 연장을 불허한 피청구인의 이 사건 처분은 너무나도 가혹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피청구인 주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청구인은 최초 입국해가지고 한국 배우자와 체류 자격으로 체류하고 있던 중 같은 해 10월 25일 완전 출국하였다가 2006년도 8월경 사증을 다시 발급받은 경위가 의문스럽고, 2007년 8월 9일 청구인이 가출을 신고한 바 경위서를 보면 청구인이 대출을 본인 능력으로 쓰고 가출하였다는 내용이 확인되는데, 이는 결국 청구인의 과거 국민과의 혼인생활을 성실하게 유지하지 않고 단지 돈벌이를 위해 체류해온 것으로 밖에 볼 수 없으며, 이와 같은 과거 결혼생활 베트남에서 사증을 발급받는 과정에서 피청구인의 조사 과정에서도 숨겨온 사실을 고려한 때 현 배우자와의 혼인으로 입국한 것 또한 장기 체류 방편을 위한 것이고 돈을 벌 목적이라고 판단하였고, 청구인의 현재 배우자의 진술에 의하면 원래 소개를 받으려 했던 여성이 나오지 않았고 나이가 어린 여성과는 결혼할 마음이 없어 귀국하려던 찰나 결혼 알선업자가 데리고 온 청구인을 소개받아 혼인에 이르렀다고 진술하였는 바, 갑자기 청구인이 현장에 나타난 경위가 매우 의심스러우며 청구인을 소개받을 당시 진정한 혼인의 의사가 있었는지에 대한 질문에 청구의 윤모씨가 사실 진정한 혼인 의사는 없었다고 진술한 점 등을 고려할 때 혼인의 진정성을 인정하기 어렵다고 하였고, 청구인과 같이 과거 혼인 전력이 있던 외국인들이 다시 입국하는 데 있어 혼인의 방법으로 거주 사적 발급을 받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으며 이 중 상당수는 실제 진정한 혼인 생활이 목적이 아닌 국내 체류 및 취업 목적인 위장 혼인인 것으로 밝혀지고 있는 바 엄정한 체류 질서를 확립하기 위해서라도 피청구인이 청구인이 내린 체류기간 연장은 불허처분 정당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위원회의 판단을 살펴보겠습니다. 피청구인은 거주 체류 자격으로 입국한 청구인에게 혼인의 진정성이 없다는 판단하에 이 사건 청구를 하였는데, 과거 국민과 혼인 후 가출 및 이혼한 경험이 있는 점, 국내에서 혼인 사실을 출입관리기관 내에 숨기고 입국한 점 등을 들고 있다. 하지만 이 사유들은 현재 배우자 윤모 씨와 이루어진 혼인 상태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사항들로 피청구인은 과거 청구인의 전 배우자와의 결혼 생활이나 가출 및 이혼 사유 이후 과거 결혼에 있어서 혼인 진정성 등에 대한 구체적인 조사 없이 청구인이 성실히 결혼 생활을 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혼인의 진정성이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청구인이 당시 국내에 체류하면서 출입국 관리법 등 국내법을 위반한 전력을 확인할 수 없고 전 배우자 유모 씨와의 혼인도 진정성이 없다고 판단할 만한 자료가 없는 점에 비추어 청구인의 귀책 사유 없이 전 배우자와 결혼생활을 유지할 수 없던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 바 단순히 과거 국민과의 이혼 전력을 가지고 곧바로 현재 혼인의 진정성 부재의 근거로 삼기 어렵다고 할 것이다. 또한 청구인이 국민과의 혼인 및 이혼 사실을 출입국 관리기관 등에 숨긴 것은 국내에 입국할 수 있는 사증을 쉽게 받을 목적도 물론 있을 것 보이나 위 사유가 관련 법령의 위반을 이유로 다른 제재 사유로 될 수 변론을 하고 윤모 씨와의 결혼에 파탄자에 두려웠기 때문이고 그러한 이유로 전혼의 사실을 현 배우자에 숨긴 것이 현실적으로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단정할 수 없다고 할 것이기 때문에 혼인의 진정성이 없다는 근거를 인정하기 어렵다 할 것이다. 또한 피청구인은 나이가 많은 신부를 찾은 유모 씨가 갑자기 나이가 어린 청구인을 선택한 경위가 의심스럽다는 취지로 혼인 진정성 없음을 주장하고 있으나 유모 씨가 피청구인 조사 당시 사실 진정한 혼인 의사는 없다고 진술한 것은 청구인에 대한 유모 씨의 최초 생각이고 그러한 의사는 변할 수 없는 것이라 하였고 위 진술이 현재 이르기까지 혼인관계의 진정성이 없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할 것이다. 또한 청구인의 동향조사활동 보고서에 기재된 윤모씨의 진술이나 결혼 소개업자 박모씨의 진술을 살펴볼 때 예정됐던 여성과의 만남이 이루어지지 못해 현지 마담을 통해 청구인을 소개받게 되고 나이가 어리지만 마음에 들어 청구인을 선택하게 되었다는 윤모씨가 청구인을 소개받게 된 과정에 각 진술 간의 비교적 구체적으로 일치하며 윤모씨가 베트남을 떠나기 전에 만나고자 했던 여성이 아닌 청구인을 선택한 것이 상식에 전혀 반한다고 할 수 없다고 할 것인 바 청구인을 선택하게 된 경위가 의심스럽다는 등의 이유로 혼인 진정성이라는 주장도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피청구인의 근거로 들고 있는 사유만으로 혼인의 진정성이 없다고 단정하기 어렵다고 할 것이고 그 외 현재 배우자 윤모씨와의 혼인의 진정성이 없다고 볼 만한 사유를 확인할 수 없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혼인의 진정성이 없다는 이유로 한 피청구인의 이 사건 처분은 위법부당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청구인의 청구의 청구를 받아들이고 인용을 하였습니다. 분석을 하면은 현재 배우자 윤모씨의 혼인에 진정성이 없다고 볼 만한 사유를 확인할 수 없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혼인의 진정성이 없다는 이유로 한 이 사건 처분은 부당하게 인용한 사례입니다. 국내에서 벌금, 기소유예, 집행유예를 받는 상황으로 출국 위험이 있다든지 범법경력으로 E-9에서 E-7-4 불허가 된다든지 타비자 변경 신청을 해도 잘 안될 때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국내에서 체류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외국인 출입국 비자 및 사범심사 전문 행정사 리걸 행정사 사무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